코스닥, 코스피 뭐가 달라? 나스닥이랑 S&P 500은 뭐고 다우지수는 또 뭐야? 중국 투자하려고 했더니 뭐 상하이, 심천, CSI 300, A주 이게 다 뭐냐고.
오늘 영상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수지 기자입니다. ETF를 통한 패시브 투자의 대표 주자는 아무래도 각국의 대표 지수들일 텐데요. 업종도 뭣도 아무것도 고르지 않고 그냥 한 나라의 시장 전체에 투자를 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 주식시장과 지수도 종류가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한국, 미국, 중국 이 세 나라의 대표 지수와 이를 추종하는 ETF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총 두 편으로 정리를 했는데요. 오늘 1편에서는 한국과 미국, 그리고 2편에서는 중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은 몸풀기로 한국부터 볼게요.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코스피는 한국의 대표 증권시장이고 코스닥은 나스닥처럼 기술주 중심의 혁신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할 수 있도록 출범한 시장입니다. 그런데 원래 목적은 이랬는데요. 현실적으로는 업종에 따라서 시장을 나눈다기보다는 기업의 크기에 따라서 상장할 시장을 결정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사실 코스닥 시장이 극복해야 될 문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한 셀트리온, 처음부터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삼성바이오로직스, 국내 대표 IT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네이버와 카카오까지 모두 코스피 시장에 상장돼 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시장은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두 개지만 우리가 보통 투자하는 지수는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입니다. 코스피에는 현재 786개 종목이 상장해 있는데요. 코스피 200 지수는 이 가운데서 시장 대표성, 산업 대표성, 그리고 유동성을 기준으로 200 종목을 골라서 만든 지수입니다. 코스피 200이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가 되려면 꾸준히 종목을 바꿔줘야 할 텐데요. 이 종목 교체는 원래는 1년에 한 번 6월에만 이루어졌었는데 올해부터는 6월과 12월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6월에는 쌍용차와 남양유업 등이 코스피 200에서 빠졌고요. 포스코케미칼과 아시아나항공 등이 코스피 200에 새로 편입되기도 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정기 변경 때 종목을 넣고 빼는데요. 하지만 신규 상장 종목 가운데서 시가총액 50위 안에 드는 대형주가 상장했다. 그러면 정기 변경이 아니더라도 수시로 편입을 시킵니다. 최근에 상장한 SK바이오팜의 사례가 대표적인데요. 코스피 200 지수 정기 변경 이후인 7월에 상장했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은 12월에 코스피 200 지수에 편입되는 게 맞지만 시가총액 20위 안팎을 오가고 있는 대형주이기 때문에 오는 9월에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될 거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이렇게 코스피 200의 종목이 들고 나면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ETF들도 주식을 사고 팔아야겠죠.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분들은 이런 ETF 자금의 흐름을 역이용해서 투자하기도 합니다. 최근 사례인 SK바이오팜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건 KB투자증권 리포트인데요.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ETF 국내외 자금이 한 42조 원 정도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SK바이오팜이 코스피 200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따져서 계산했을 때 새로 유입될 패시브 자금은 한 1,100억 정도라고 예상을 하고 있네요. SK바이오팜은 상장 후 주가가 급등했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보통은 이렇게 기업 가치는 그대로인데 패시브 자금이 새로 유입이 되는 거니까 액티브 자금은 패시브 자금이 이동하기 전에 먼저 그 주식을 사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전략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코스피 200을 추종하는 ETF는 사실 국내 ETF 운용사라면 대부분 가지고 있는데요. 수익률을 결정하는 운용 보수, 매수와 매도 호가에 영향을 미치는 ETF 규모와 거래량을 따져서 ETF 상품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TR 상품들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TR이라는 건 토탈 리턴, 즉 ETF에 담긴 주식들의 배당을 분배금이라고 하는데 이 분배금을 다시 재투자한다는 게 토탈 리턴입니다. 배당을 현금화하지 않고 재투자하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코스피를 정리했으니까 이제 코스닥 150을 한번 볼게요. 아까 현실적으로 코스피와 코스닥은 기업의 규모에 따라서 시장 특성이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 시장에서는 성장성에 비해서 아직 수익이 나지 않는 바이오 기업이나 자동차, 반도체, 스마트폰 등을 생산하는 기업의 2차, 3차 벤더들이 주로 상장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업종별 구성을 보시면 IT 비중이 가장 높고 그 다음으로 제약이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 사실상 코스닥 150 지수에 투자를 하면 바이오와 IT 중소형주에 반반 나눠서 투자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코스닥 150 지수에 투자하는 ETF들은 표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미국입니다. 몇 년째 이 박스권에 갇혀있는 한국 증시와 달리 미국은 수년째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미국 대표 지수에 투자하는 ETF에 관심 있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미국 증시는 크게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 시장을 꼽을 수 있습니다. 먼저 뉴욕 증권거래소, 시가총액 기준 세계 1위의 증권시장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코스피에 해당하는 미국의 대표 우량주들이 상장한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스닥 시장은 시가총액 2위 시장이고요. 기술주 중심의 우량 IT 기업들이 상장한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시장에서 우량 종목을 골라서 만드는 미국의 대표 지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다우지수라고 부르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있고요. 그 다음 S&P 500 그리고 나스닥 지수가 있습니다. 다우지수는 1884년 발표된 아주 역사가 오래된 지수입니다. 다우존스가 가장 우량하고 믿을 수 있는 기업 30개를 골라서 만든 지수인데요. 뉴욕 증시에 상장한 기업이랑 나스닥 증시에 상장한 기업의 숫자를 생각하면 30개라고 하면 정말 좀 작죠. 또 다우존스 지수는 지수를 시가총액에 따라서 산출하는 게 아니라 주식의 주당 가격에 따라서 산출합니다. 이걸 가격 가중 방식이라고도 하는데요. 지수에 편입한 종목들의 주식 가격을 합한 다음에 그걸 주식수로 나눠서 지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주당 가격이 높은 종목의 지수 영향력이 더 커지겠죠. 반대로 액면 분할한 주식은 기업 가치는 그대로여도 종목이 지수에 미치는 영향은 크게 줄어들 겁니다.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다우지수는 끊임없이 이게 정말 미국 증시를 대표할 수 있냐, 대표성에 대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종목 수도 적으니까 이게 정말 미국 시장을 대표하는 지수가 아니라 다우 펀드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이런 점 때문에 뒤에 설명할 S&P 500에 미국의 대표 지수 자리를 점점 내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가장 오래된 지수로서 다우지수의 영향력은 여전합니다. 오래됐다 보니까 아주 과거의 미국 증시와 현재의 미국 증시를 비교할 수 있는 지표로도 자주 사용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1900년대 초반 대공황 시기와 지금의 미국 증시를 비교할 수 있는 지수는 다우지수뿐이겠죠. 이 다우지수에 투자하는 대표 ETF는 DIA, 다이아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월배당을 주는 ETF로 훨씬 더 유명한데요. 기업 구성은 이렇습니다. 미국 우량주만 골라 담다 보니까 미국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께도 익숙할 애플, 홈디포, 골드만삭스 같은 기업들이 포트폴리오 상위에 담겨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아를 비롯해서 다우지수를 추종하는 ETF는 이 표를 참고해주세요. 기왕에 다우지수 얘기를 꺼냈으니까 한 가지 더 알아보면 다우의 개라는 전략도 주식시장에서 많이 거론이 되는데요. 이건 다우존스 지수 가운데서 전년 배당 수익률이 높았던 종목 10개를 뜻합니다. 배당 수익률이라는 거는 시가 배당률이라고도 하는데요. 주당 배당금을 현재 주식 가격으로 나눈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배당 수익률이 높다는 건 배당에 비해 주가가 낮다는 거고 그만큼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다우지수에 포함되어 있을 정도로 우량주지만 이 가운데서도 배당 수익률이 높아서 저평가된 종목 10개를 우리는 다우의 개라고 합니다. 이 종목들을 한 해의 마지막 거래일에 똑같은 비율로 사서 그 다음에 마지막 거래일에 파는 걸 다우의 개 전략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미국의 펀드 매니저인 마이클 오 히긴스가 Beating the Dow라는 책에서 처음 소개한 전략입니다. 그런데 최근 성과를 보면 다우의 개 전략이 다우지수를 크게 아웃퍼폼하지는 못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냥 다우지수를 살 때보다 이렇게 다우의 개 전략을 쓰면 품을 더 많이 들여야 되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죠. 그냥 이런 전략도 있구나 재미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S&P 500은 신용평가사인 스탠다드 앤드 푸어스가 뉴욕 증시와 나스닥을 합쳐서 500개 종목을 골라서 만든 지수인데요. 기업 규모, 유동성, 산업 대표성 등을 고려해서 종목을 선정합니다. 공업주 400종목, 그 다음 운수주 20종목, 공공주 40종목, 금융주 40종목으로 그룹을 나눠서 기업을 선정하고요. 이걸 모두 다 합친 게 S&P 500입니다. S&P 500 지수는 다우지수와 달리 시가총액에 따라서 기업의 비중을 정합니다. 기업 규모가 지수에 영향을 미치게 되다 보니까 보다 일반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입니다. 그렇다 보니 ETF 투자자들은 미국 증시에 투자할 때 다우지수보다는 S&P 500을 대표 지수로 선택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이 S&P 500을 추종하는 대표 ETF에는 스파이와 VOO 등이 있는데요. 이 ETF들에 대한 비교는 표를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나스닥 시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스닥 시장의 대표 지수는 나스닥 100입니다. 기술기업 중심인 나스닥 시장에서 100개 종목을 골라서 만든 지수인데요. 시총 상위 종목을 보시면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빠르게 성장하는 IT 기업들이 모두 모여있는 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도 자세히 다뤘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네, 저는 지금까지 한국과 미국의 대표 지수와 이걸 추종하는 ETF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기업들이 여기저기 좀 분산 상장에 있어서 조금 공부하기에 어려운 중국과 홍콩의 대표 지수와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하시는 콘텐츠 있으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